트럼프 대통령이 평소에 좀 워낙 뻥을 많이 치다 보니까 큰 진전이 있다고 해서 이번에도 안 믿었었는데 이번에는 진짜 큰 진전이네요. 깜짝 놀랐습니다. 주말 동안에도 우리 관세 협상이 진행되는 주말 동안에도 삐걱거리고 꼬물딱거리고 그런 소식만 들렸잖아요. 그래서 간보기 수준의 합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봤는데 대부분의 예상을 깨고 진짜 서프라이즈 깜짝 타결이 나온 것 같습니다. 미국이 대중국 관세 145% 때리던 것을 30%까지 내리고 중국이 미국의 관세 125% 때리던 것을 10%로 내렸으니까 자, 이런 결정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것은 아, 둘 다 힘들었었구나 하는 점입니다. 145%나 뭐 125%나 이런 이 정도의 수치라면 그러면은 관세면 무역하지 말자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모든 그 무역 교류가 스탑이 된 상태였는데 각각의 내부에서도 많은 불만이 터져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둘 다 센 척은 했지만은 너무 처음에 세게 지르다 보니까 서로 감당 못하고 급하게 후퇴한 것 같습니다. 자, 지난번에 제가 지난주에 실적 시즌이 거의 마무리되는 이번 주부터 한 6월 초 대선 사이에서 시장의 어떤 변화 가능성 말씀을 좀 드렸는데 미중 관세 전쟁이 생각보다 쉽게 진행되면서 변화가 조금 빨리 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결과적으로 지금 어떤 변화가 이번 이슈로 올 것인가 하는 게 중요한데, 첫째는 지수의 추가 상승, 둘째는 주도주 변화 가능성을 고민해 봐야 되겠죠. 자, 오늘 중국과 미국이 되돌린 관세 수준은 언제 수준입니까? 4월 초의 수치예요. 수치를 거기까지 돌렸습니다. 그러면 같은 4월 초의 지수로 되돌아간다고 생각을 하면 오늘 밤 미증시가 급등 한번 나와버리면, 지금 급등이 예고되고 있죠? 급등이 나와버리면 거의 제자리 수준입니다. 자, 그 이후에 추가적인 어떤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이건 원래 관세가 없던 상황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현재 합의된 관세 수준에서 추가적인 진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다 없어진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보편관세 10%를 이미 다 때려놨습니다. 거기다가 미중의 합의를 본 수준 같은 경우는 90일간 유예를 한 거죠. 향후 협상에서 또 갈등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주도주 변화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되겠는데, 그동안에 우리 주가를 보면 관세 부담 때문에 수출주가 갇혀 있었죠. 아래에서. 반면에 내수주라든지 관세 프리 섹터, 그러니까 방산, 조선, 엔터, 라면, 자, 이런 쪽이 강세를 이어왔습니다. 특히나 지난주에 보면 이 관세 프리 종목 이쪽이 급등이 나오다 보니까 자, 오늘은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낙폭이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제부터 그러면 수출주가 시장을 주도하고 관세 프리 섹터가 나락의 길을 걸을 것인가. 자, 이 점에 대해서는 역시 쉽진 않다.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자, 수출주가 시장을 지배하기에는 아직 관세 이슈가 끝난 게 아니죠. 자동차 철강 품목 관세 남아 있습니다. 자, 반도체 제약바이오 관련된 품목 관세 이슈가 있죠. 2차전지 보조금 폐지 등등의 규제가 또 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리스크가 남아있다는 점.
그렇기 때문에 사실 그동안 낙폭이 컸던 게 맞기 때문에 안도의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게 시장을 견인할지에 대해서는 아직 의문이 아닐까. 낙폭 과대에 따른 반등이 한번 제대로 강하게 진행이 되면은 다시 관세 눈치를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반대로 오늘 차익 실현 물량 때문에 고생했던 방산이라든지 조선 엔터, 라면 같은 섹터는 그동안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딱 그거죠. 울고 싶은 찰나에 뺨을 근데 한 대 세게 갈긴 형국입니다. 조정이 당연한 거고 낙폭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죠. 다만 이들 섹터에 있어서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모두 바람이 아니고 실적이 급증했다는 점, 그리고 섹터 모멘텀이 좋다는 점이죠. 엄밀하게 말씀드리면 관세 수혜주가 아니고 관세 중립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게 없더라도 올라갈 섹터인데 그게 있다 보니까 더 빠르게 올라갈 뿐이죠. 자, 그 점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차익 매물이 나오는 이 조정의 구간은 한계가 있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물론 뭐 하루 조정 가지고 그동안 올라간 폭이 있는데 하루 조정 났다고 해서 후딱 사는 건 아닙니다만은 이 실적주의 조정은 실적이 유지가 된다면 가격의 조정은 value가 싸지죠. 조금 비싸졌다면서요. 비싸졌을 때 그 주가, 비싸졌을 때 해결 방법은 두 개가 있습니다. 실적이 더 세게 좋아지든지 아니면 주가가 하락하면 싸지게 되죠. 그래서 실적주 조정은 향후에 매수의 기회로 활용할 수 있다. 이건 변함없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미중 관세 잠정 타결이라는 이번 이슈는 그동안 많이 갔던 섹터의 숨고르기, 그리고 낙폭이 컸던 섹터의 섹터 종목의 기술적 반등을 이끌어내는 재료가 될 것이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너무 뭐 크게 스트레스 받을 필요 없이 적절하게 양쪽의 비중을 잘 조절해 가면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눈에 보인 대로 가는 게 맞아요. 자, 잠시 후 있을 우리 8시부터 제가 공방이 있는데 잠시 후 공방에서는 오늘 제가 주제로 잡은 이 이슈, 여기에 따른 구체적인 투자 전략, 그리고 또 하나의 이슈 있었지 않습니까? 이것 때문에 우리 깜빡였는데 또 하나의 큰 이슈인 우크라이나 휴전 가능성. 자, 그 휴전 가능성과 그럼 진짜 그 관련된 주가 뭐가 있는가? 왜냐하면 이게 간단하게 이슈로 테마로 끝날 수도 있겠지만은 금방 되는 문제가 아니거든요. 아마 연말까지 계속 되니 안 되니 얘기 나올 겁니다. 그때마다 이슈로 돌아가기 때문에 관련 주들이 어떤 게 있는지는 리스트를 만들어 놓고 대응하는 게 좋다. 자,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공방에서는 구체적인 투자 전략과 우크라이나 휴전 관련 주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